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맞춰볼 사람.
안되겠다. 내가 똥캐들 다 하면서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똥캐들의 한을 풀어야겠어. 알렉스 기다려라. 아니, 버니스 기다려라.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여긴 신기한 게 많네. 뒷골목에서는 조심해야 돼. 정말.
내가 질 것 같은데? 뺨! 어차피 이거 레이피어 무소 없으면 못 따라와요. 어? 이러면
아직 멀었어.
이러면
해야지.
맞으면 간다.
발상이 덮소서.
안 맞으면 안 간다.
봐.
더 오면 너 갈 수도 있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쓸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없이 생나 싸움을 가는 거 맞는 판단일지 모르겠지만.
이거 좀 멀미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씨, 그냥 갈걸.
일케이오님 병식씨는 어디 가셨나요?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이렇게 또 한 유저가 게임을 접는구나.
할 일을 해야지.
이거 가지고 접을 사람이었으면은 지금 남아있지도 않아.
멀어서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나뭇가지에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 성당 건물은 좋아해.
봐줬어?
멋있잖아.
봐주고 싶어서 봐준 건 아니지만.
도망갈 수 없어.
에라.
도망가도 소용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쇼!
이게 이번 일인가?
삼십오 세 쇼 개만만하다. 오면 죽이겠습니다. 와라. 씨씨티비는 궁금하잖아. 뭘 잔뜩 만드네? 내가 갔어야 됐나? 아니 갑자기 개세졌는데?
이런 길 조금 익숙하단 말이지.
그리고 오지도 않아.
아!
죽을 텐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저 그래서 일부러 씨씨티비 안 깔았거든요. 근데 선택해야 돼. 밑둑이냐
어디 어디.
제키 산타 도제. 걔 만만해 보여요.
아니,
걸어가면 죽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이야.
나 극딜 레녹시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부르고는 끼자.
운이 없는 친구네.
요리 대포니까.
고기가 보이면 조심해야 하는데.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잠깐만. <laughs> 갑자기 요리 대포에서 뒤가 생겨버린 것 같은데?
좀 쉬자고. 무리했어.
뭐 하는 거야? 난 다 보고 있는데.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아니,
그치?
현우가 날 만만하게 보네? 나 그렇게 만만한 녀석 아닌데?
관리를 해야지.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뭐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선택해야 된다 이제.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이거 버리고.
미끼는 준비됐어.
둘 중에 이제 낄 거 선택해야 돼요. 아니 이 녀석 상당한 녀석이네. 뭐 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리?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궁이 없어서 일단 여기 자리는 줄게요.
나뭇가지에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
아니다, 그냥 트랩 깔아놓고 버틸까?
미끼는 준비됐어.
시체가 궁금하긴 할 거거든. 갈 길 가지 뭐. 나 트랩 많어.
자, 어떤 고기가 걸릴까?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덧 놓는 이거 덫을 놓으면, 놓으면서 이, 일로 넘어가면은 이 친구가 씨씨티비를 그만큼 쓰지 않겠어요?
운이 없는 친구네.
<laughs> 씨씨티비 하나씩 빼면서 일로 이동해야겠다. 이놈. 어?
좀 떨어져 보시지.
이런 곤란해 우리.
자, 어떤 고기가 걸릴까? 자, 일단 한다.
아, 사 번으로 바꿀래.
처리는 신속하게. 자, 나,
잘 지우네?
나, 내 맘 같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바. <laughs> 너무 대충 했나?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 그렇잖아?
뭐 대충 해서 진 거긴 해서. 아니 이거 더 다 깔았으면 무조건 이기는데 좀 놀면서 했는데 중간에 잘못됨을 살짝 깨닫긴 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데서 자주 꼬마들이랑 놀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기 힘든데 이거. 아니야, 잡을 만도 해. 이걸 나한테 온다.
아니, 멀었어. 내 맘 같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런 게 있다면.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이들은 잘 자라야 해, 정말로.
나 유키 마스터란 말이지. 유키는 이 타이밍에 나한테 들어와서 이길 수 없는 녀석이라서.
사는 사람은 살아야지.
아, 오피에스 못 봤어요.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안 돼. 이거 릴방이 진짜 히트임. 아, 릴방이 아니라 어, 릴갑.
소용
이게 히트예요. 오토바이 뚝이어도 이걸 만들어야 돼 그냥. 이게 너무 좋아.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세다.
좀 쉬자고 무리했어.
그리고 지금 빵이기 때문에 살짝 천천히 싸움.
좀 떨어져 보지. 내 맘 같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님 맞이가 영 아닌데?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내가 원하는 싸움을 하면 되게 세.
여긴 신기한 게 많네. 화려한 건 좋아해. 거리도 마찬가지.
궁 없으면 되게 약한데 그렇다고 위클을 그냥 줄 순 없잖아. 제가 위클 지킴이 하겠습니다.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뭐든 챙겨야죠.
조금 많다. 얘만 있는 게 아니야.
할 일은 해야지.
건물 안에 누구도 있고 여기도 누구 있고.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
자연스럽게 지나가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야? 꽤나 많네.
이쪽입니다.
아니, 상당히 호전적이네 유키.
내가 이게 미끼인가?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
아, 이거 폭주 바이크한테 먹힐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생존자가 사망.
오, 폭주 바이크도 아니고.
난 가. 대박 개구리 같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정말이야.
움직이면 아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이, 템 먹어야 되는데. 궁도 없는 쇼이치한테.
나쁜 생각 말라고. 죽었지만.
쇼이치가 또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귀찮다. 이것만 먹고 감. 미스릴 부츠도 먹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불리해. 혈황, 혈화 구천편
도망가도 소용없어.
괜히 먹었네. 목숨 걸고 먹은 건데.
화려한 건 좋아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괜찮다. 그래도 위클 버프인에 죽었고. 아니 근데 이거 쇼우를 방치해둔 게 상당히
화려한 건 좋아해. 너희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번 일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맛은 좋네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칠백십오?
진짜 보이면 조심해야 하는데.
스카디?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누가 통계 결과로 스카디가 샤잠보다 구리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좀 먹기 그러네. 그래도 끼자고? 그럽시다. 백십구 스택? 이 녀석 여기서 복사하기 전에 해야 된다. 내가 이 루미아 섬의 재앙을 처리할게.
할 일은 해야지.
아니야, 내가 당할 것도 같아. 아니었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뭐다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엄청난 녀석이었잖아 이거. 초히트잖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은 적 정말 오랜만이다. 보여줘. 그렇군요. 아니, 단제가 자이르 상대로 싸움을 건다고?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병식 씨 안녕하세요.
운이 없는 친구네.
이건 자이르 잡아야 돼요.
아니,
자이르가 섭섭할 수도 있어. 하지만 이게 어쩔 수 없어. 우리는 죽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어.
어쩔 수 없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섭섭할 수 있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게 쇼야 레녹스야.
아, 그래. <laughs> 갈까 우리? 단수 얘는 나 못 잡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일은 끝났고 낚시하러 가볼까?
자이르는 섭섭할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이 상황에선. 아예 갈라 그랬는데 왜 이터니티가 가까워졌냐?
선생님 유키 유기하시고 킬수가 어마무시해지셨네요.
아니 레녹스 유키보다 좋은 것 같기도 해. 아닌가? 아씨, 왜 이렇게 판단이 안 서냐? <laughs> 깃털, 약초, 깃털.
어디 어디.
에바. 괜히 왔어 여기.
호텔은 의외로 위험한 장소지.
둘 중 하나만 주지.
숨겨두면 쓸 일이 있겠지. 우리 애들처럼.
근데 레녹스가 지금 픽률이 낮아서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원하다에 새 변이 시작한다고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한데 크크.
관광 명소라고 꼭 깨끗한 건 아니지.
리얼. 개끔찍함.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끌어올려줄 시간.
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목숨을 담보로 도박을 한 거지?
나쁘게 생각 말라고. 죽었지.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누가 봐도 잃는 장사였는데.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보스가 이걸 봤으면 뭐라고 했을까? 낚시로 치면 월척이네. 호텔은 의외로 위험한 장소지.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
이제 다시 시체에서 템 뺏어가지고 그거 하겠습니다. 뚝배기 만들겠습니다. 여거랑 여거랑 모임 이 정도? 황금. 아, 요렇게네요. 제가 스증 응애라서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조합법을 잘 몰라요.
오, 해냈어.
약초 하나쯤은 줄 수 있는 거 아닐까?
운이 없는 친구네. 할 일을 해야지.
나 피템이 살짝 많이 부족해. 쇼우랑 한입 한판 하고 싶은데 다음 거만 피하면 따라갈 수도. 노잼. 아, 저 녀석 잡아야 되는데.
피레미도 소중한 법이지. 나뭇가지에 실만 있어도 낚싯대가 되지.
피하고. 됐다.
야!
아, 왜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그래 진짜.
난 집중해야지.
개 귀찮게 하네.
나쁘게 생각 말라고.
모임 가만히 있었는데 안 맞았어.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귀찮다? 왜 이렇게 귀찮게 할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궁 있으면 진짜 죽여버리는 건데 아이소를 좋아할 수가 없어.
자리 좀 볼까? 이런 데서 자주 꼬마들이랑 놀았지. 좀 쉬자고 무리했어.
가자. 아, 둘이 놀아라. 개 귀찮으니까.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해야지.
귀찮다 귀찮아 진짜로. 이 아이솔이란 존재.
일처리는 신속하게.
아니 도, 나한테 안무빙을 치면은 죽여야지.
조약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뺄래. 여기 누가 있어가지고 키아라한테 물리면은 죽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거리가 망가진 걸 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네딘한테 깝쳤어? 아이씨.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게
주어진 시련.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준
노잼.
또 망쳐버렸네. 한심해.
왜 나딘한테 깝친 거지? 일쾌용? 뭐야, 이러면 이터니티 갔는데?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맛이 없다니까 이터니티 다는 게. 이러면 이터니티인데. <laughs> 노잼임. 안 보여줘서.